예, 드라마 초콜릿 하나 둘 셋 화이팅! 아우, 감사합니다. 예, 역시 뮤지컬 배우 출신. 예. 가장 기억에 남는 촬영 혹은 장면.
저희 드라마 병원이 있는 곳이 굉장히 논밭이 많고 <laughs> 그런 곳이에요. 그리고 저희 스태프끼리는 삼시세끼 드라마 아니냐, 음식과 이런 벌판과 <laughs> 촌에서 이렇게 하는 드라마여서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처음에 이제 그리스 장면들도 나올 텐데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. 녹색이 되게 많습니다. 화면에 녹색이 많고 정말 뭐 없어요. 건물들도 없고 굉장히 그래서 눈이 편안한 드라마? 네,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 촬영을 하면서도 좀 이동 시간이 좀 길어서 좀 힘들었지만 가면 너무 좋았었어요. 굉장히 집중할 수 있고 또 그 안에서 그 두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으니까 네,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는 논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<laughs> 차영이가 자전거 타고 가는 출근길이 논이었어요. 그래서 저 역시 너무 힐링되고요. 또 너무 좋았고, 또 저는 부여에서 촬영하다가 저희 시골 이모님 댁이 대천이에요. 아빠 고향이기도 하시고, 그러면 저는 이제 다른 숙소에서 안 자고 이제 이모 댁에 가서 이제 이모가 해주시는 밥 먹고, 강아지랑도 놀고, 정말 사과도 따서 먹고, 정말 저는 드라마 찍는 내내 제가 삼시세끼를 이모님 댁에서 잘한 것 같아서 너무 힐링됐어요. 드라마 찍는 내내 저도 너무 힐링돼서 시청자 여러분들도 제가 느낀 것만큼 같이 보시고 힐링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, 감사합니다. 아주 이모님께서 큰 도움을 주셨네요. 예, 드라마 끝날 때 스크롤에 좀 이름 넣어드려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예, 예, 제작 도움에서 예, 하지원 씨 이모님 이렇게 좀 부탁드립니다. 예.
그럼 저는 바다가 또 이렇게 <laughs> 나오는데요. 네, 바다 첫 회부터 이제 바다가 등장하는데, 예, 인물들이 그 안에서 많이들 만나죠. 네, 그 바다 기억에 나고, 예, 질문 처음 받았을 때는 이 이강과 준이가 모닥불 앞에서 볶음김치 하나 두고 소주를 한 잔 마시는 장면이 있는데, 그 안에서 네, 참 촬영하면서 정말 많이 자주 들었던 생각이 참 재미있다, 아, 참 기쁘다, 즐겁다 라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어요. 근데 질문을 받자마자 그 장면이 머릿속에 떠오르면서 계상이 형도 그 장면을 찍으면서 진짜로 하려고 하고 서로가 같이 소통하려고 하고 뭔가 그런 과정들의 연속이었던 것 같아요. 이 작품을 하는 동안이요. 네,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네, 그 모닥불 앞에서 볶음김치 하나 두고 소주 한 잔을 마시는 네, 그 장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.
저희 드라마는 음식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 네, 진짜 다 나옵니다.
네네네네.
<laughs>
네, 매회 나오는 음식들도 굉장히 주목해서 또 드라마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.
많이 이 추운 겨울날 많이 우셨으면 좋겠어요. 그 치유가 되는 눈물이 나셨으면 좋겠고, 네, 보시면서 한 해 한 해 끝날 때마다 입가에 미소가 지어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우셨으면 좋겠다 그러고 입가에 미소도 짓게 해드리겠다 그러고, 예, 아주 굉장히 복잡한 감정이 드는데요. 예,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리 승조 배우님 하고 싶은 거 다 하세요. 예, 울고 웃게 만들어 드린다고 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하지원 배우님. 네.
초콜릿을 먹으면 뭔가 이렇게 사랑하는 느낌도 나고 또 위로도 되고 따뜻하잖아요. 눈 녹듯이. 저희 드라마가 그런 것 같아요. 아마 올 연말, 올 겨울을 여러분들 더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드라마니까요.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세요.
무엇보다 드라마는 재밌어야죠. 네, 굉장히 재밌습니다. 저희 드라마. 꼭 봐주십시오. 네.
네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